안녕하세요, 도톨언니입니다. 오늘은 뭉게구름이 있는 밤하늘을 그려볼게요. 스케치 없이 바로 패드에다 그릴 때 구름 외곽 쪽부터 칠을 해나갑니다. 구름에 자잘하면서도 뭉글뭉글한 표현을 해주세요. 아크릴의 경우 건조 속도가 빨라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하려면 마르기 전에 경계 부분을 터치해주면 되고, 마르고 난 후에는 중간색을 만들어서 경계 부분을 칠해주셔도 됩니다. 이번에는 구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특이한 구름색을 표현하고 싶어서 노랑, 주황, 분홍, 보라 등의 컬러로 칠을 해볼게요. 구름하면 기존의 하얀 구름이나 하늘색 구름을 많이 떠올리시겠지만 생각보다 구름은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아침, 저녁에 볼 수 있는 구름의 색이 다르고요. 또는 비가 오는 날 구름을 보시면 잿빛 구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다양한 구름색에 약간의 과장을 더하시면 독특하고 멋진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귀염뽀짝한 달 하나를 그려주시면 특이한 색을 가진 밤하늘의 구름이 완성됩니다. 오늘도 간단하게 하늘 표현을 해봤는데요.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면 또 다른 오묘한 하늘을 그린 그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신청은 도토리의 큰 원동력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올게요. 감사해요. 안녕.